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육신을 위한 일용할 양식을 주님께서 저들에게 허락하시고 또한 새벽마다 영혼의 양식도 공급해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를 위해 오늘 새벽에도 주님께서 친히 저희들의 단잠을 깨워주시고 영혼의 양식을 예비하시고 불러주심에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주님께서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 영혼을 깨우셔서 주님께서 이끄시는 길을 영안을 열어 밝히 보고 주님과 함께 그 길로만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축복을 풍성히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사 장 일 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이 머리에 돌리사 노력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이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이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챘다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의 그들의 꾀를 폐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돌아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 수하 사람들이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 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즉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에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 안에 보면 누가 분명한 믿음이 있는지 구분이 잘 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마다 주님은 박해라는 도구를 통해 양과 염소를 걸러내시는 일을 해오셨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는 고난은 알곡 신자와 가라지 신자를 걸러내는 하나님의 도구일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일을 하는데 대적들이 어떻게 방해를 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방해하는 사람이 누구이고 어떻게 훼방을 놓았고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는지까지 자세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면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누가 앞장서서 방해를 하고 있습니까? 일 절에 나오는 산발랏입니다. 느헤미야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을 건축한다는 말을 듣고 이 산발랏이 크게 화를 냅니다. 그리고 유다 사람들을 비웃습니다. 산발랏 입장에서는 유다 사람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약한 존재들이었습니다. 페르시아라는 대국이 피지배 민족인 주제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지도 않을 것인데 헛수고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산발랏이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을 방해하기 시작하니까 그동안 잠잠하던 반대파들의 수면 위로 드러납니다. 성벽을 수리하는 일에 동참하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절을 보면 이들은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조롱합니다. 또 암몬 사람 도비야가 합세합니다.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합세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도 느헤미야는 눈 하나 꿈쩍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해물들을 제거해달라고 더 기도하면서 백성들이 온 맘 다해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적들의 방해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칠 절에 보세요. 칠 절에 보니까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앗수르 사람들까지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무너졌던 곳이 수리되어 간다함을 듣고 심히 분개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산발랏과 도비야가 주로 방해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 와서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의 일을 방해하는 데 있어서 연합해서 협공하고 있습니다. 대적들이 연합해서 어느 정도 인원이 되니까 이제 연합으로 공격이라도 해서 이 일이 되지 않도록 하자라고까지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주님 일을 할 때 대적들의 방해는 점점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약해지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당신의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새벽에 우리를 말씀 앞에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 붙들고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들을 주십니다. 그런데 하루하루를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감당해야 할 일들을 감당하려고 할 때 대적들의 방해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의 방법을 쓰지 않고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할수록 대적들은 자신들과 비슷한 성향의 사람들과 연합해서 공격까지 해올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갈수록 상황이 더 힘들어진다고 해서 길을 잘못 들어선 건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았던 무리들이 영적 색깔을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허용된 범위 안에서 대적들이 방해하는 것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주의 대적들은 주님의 십자가로 이미 그 본질은 패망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미. 지금 현재 방해하는 무리들은요, 그 졸개들의 불과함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끝까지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릴 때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이 임함으로 완전히 그들은 멸망할 것이고, 결국 주님의 일은 주님께서 주님의 때 주님의 방법으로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느헤미야는 대적들이 방해를 받을 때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늘의 지혜로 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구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도록 기도를 하고 있지만 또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있습니다. 당번제로 성을 지키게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온맘 다해 주님의 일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니까 한 손으로는 일을 하고 한 손으로는 병기를 잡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백성들 사이에 다니면서 계속 말씀을 기억시키면서 독려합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최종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대적들은 성을 지키고 있는 자들에게 말로 유혹할 때 잠시 흔들리기는 했지만 결국 주의 은혜로 승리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일을 할 때 물론 교회 밖에서 도전해오는 세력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기쁨으로 사역을 해야 할 사람들 중에서도 방해꾼 노릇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가 하지 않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가 하기 싫으니까 다른 사람들까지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기도만 하고 가만히 앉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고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대적들의 공격을 방어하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주님의 일을 감당해야 될 지체들에게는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말씀으로 독려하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 어느 정도까지는 견디기 힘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가장 합당한 방법으로 승리를 맛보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에 임한 어려움에서 해방시켜달라고 기도하셨습니까? 기도할수록 방해가 더 극심해지고 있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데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패턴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어려움을 타개할 수 있을까요? 기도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와 함께 내가 감당할 부분을 힘써 감당하는 겁니다. 더불어 은혜에서 멀어지고 있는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도록 독려하는 겁니다. 이것이 믿음의 삶에서 승리하는 법칙인 줄 믿고 결국 환난을 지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공동체가 천국으로 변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삶 가운데 기도할수록 더 큰 어려움이 있다고 결코 좌절하지 않길 원합니다. 기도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대적들이 훼방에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지체들에게 말씀으로 권면함으로 말미암아 함께 천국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 심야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오는 주일 예배와 그리고 오는 주일 오후 찬양 예배 이후에 있을 연말 중직자 기관장 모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모든 구역 식구들과 각 가정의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새롭게 선출된 이천이십육 년도 임역원들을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또 선출될 이천이십육 년도 임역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 끝까지 충성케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고 교회 재정을 위해서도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특별히 우리 임광비 목사님, 이방균 성도님 아버님 빠른 회복을 위해서 또 정혜성 집사님 부부 수술 준비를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